안녕하세요. 대가들이사는마을입니다. 이번 영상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초적인 사진 보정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노출은 사진의 밝기를 의미하는데요. 너무 밝거나 어둡게 찍힌 사진을 보정하는 영역입니다. 제가 보정하고 있는 사진은 전체적으로 어두워 노출을 올리겠습니다. 대비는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의 차이를 말합니다. 대비가 있는 사진은 선명하게 보이지만 과하면 어두운 부분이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비를 낮춰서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밝기는 노출과 같은 개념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처음 노출로 전체적인 밝기를 높였지만 살짝 어두워 밝기도 따로 높여주겠습니다. 채도는 색의 농도를 말합니다. 적당한 채도는 피사체를 부각시키고 화사함을 강조하지만 과한 채도는 컬러가 뭉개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품을 강조시키기 위해 채도를 올려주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